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 일 목요일, 출장으로 저 멀리 떨어진 오히려 한국에서 더 가까운 후쿠오카로 출장을 가는 날입니다. 판급이가 사는 이곳 요코하마시 히요시에서 직선거리로 약 팔백칠십 킬로미터, 직선거리로 도쿄랑도 별 차이 안 나니 그냥 이곳 요코하마도 도쿄라고 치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판급이 서식지인 이곳 요코하마에서 후쿠오카까지 당일치기를 하고 올 건데 일본의 대표 장거리 교통수단인 신칸센과 비행기, 과연 어느 쪽이 더 쾌적할지 둘 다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같은 중증 철덕이 아니고서야 열의 아홉은 항공편을 이용할 테고 구글 센세한테 물어봐도 백 퍼센트 항공편으로 안내해주는 터라 무조건 항공기가 빠르고 쾌적하겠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딱 봐도 영상각이 나올 것 같고 채널 주인장도 고통을 즐기는 타입인 것을요. 여러분들도 다 알고 이 영상 클릭해줬잖아요. 참고로 신칸센 페널티를 극복하고자 무려 그린차로 갈 겁니다. 영상은 총 두 편으로 이번 영상은 후쿠오카까지 신칸센 탑승기, 다음 영상은 후쿠오카에서 도쿄 하네다공항까지 비행기 탑승기가 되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 십육 분, 평상시 출근길보다 일찍 나와서 도큐 히요시역에 도착했습니다. 왕복으로 무려 이천 킬로미터 이상 되는 거리인 후쿠오카까지 출장 가는데 당일치기 하는 미령 곰탱스 판급좌, 전날까지 야근하느라 지친 몸을 이끌고 신칸센을 타기 위해 신요코하마역으로 향합니다. 전철로 딸랑 육 분 만에 신요코하마역에 도착, 각종 오피스, 상업시설, 호텔, 경기장 등이 위치하여 도심 기능을 갖춘 신요코하마역. 접속하는 철도 노선도 제이알 도카이의 도카이도 신칸센, 제이알 동일본의 요코하마선, 요코하마 시영지하철 블루라인, 소테츠의 신요코하마선, 판급이가 아까 히요시에서 타고 온 도큐 전철의 도큐 신요코하마선, 이렇게 오사오선로가 다니는 거대 터미널역입니다. 통근객들의 목적지 역할을 하는 도심 기능형 역이다 보니 여덟 시 이전 시간대에는 신칸센 이용객을 제외하고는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군요. 판급이가 후쿠오카 하카타역까지 타고 갈 열차는 일곱 시 사십팔 분에 출발하는 노조미 십일 호 하카타행 열차입니다. 이 녀석을 타고 도쿄역에서 하카타까지 이동하면 이동거리 천백칠십오 킬로미터에 소요시간 다섯 시간, 요금은 무려 지정석 기준 이만 삼천팔백십 엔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린샤를 탈 거라 신요코하마 하카타 간 삼만 칠백사십 엔을 지불하였습니다. 그 돈이면 한국까지 편도로 이동하는 게 더 싸고 빠를 지경입니다. 열차를 타기 위해 승강장으로 올라갑니다. 매점에서 에키벤을 사고 제가 탈 일곱 시 사십팔 분 노조미호 하카타행 열차를 기다립니다. 아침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출장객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열차는 일곱 시 사십오 분 출발하는 나고야행 고다마호 열차입니다. 가격정차 타입이며 대부분의 승객들의 목적지는 시즈오카 쪽이 되겠습니다.
이윽고 판급이가 탈 하카타행 열차가 들어옵니다. 무려 도카이도 신칸센 최신의 열차인 엔 칠백 에스 열차입니다. 여기 줄 서 있는 사람들 중에 과연 하카타까지 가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린샤 차량으로 탑승. 예상외로 아침부터 많은 사람들이 그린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창가 좌석은 모두 매진된 터라 안타깝게도 판급이는 통로 쪽에 앉아갑니다. 열차는 신요코하마역을 출발하여 무려 삼백삼십칠 킬로미터를 무정차로 달려 나고야역을 향합니다. 목적지인 하카타역까지는 천백사십육 킬로미터가 남았으며 네 시간 사십 분 정도를 달려야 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먼 길 이동하려면 일단 먹어둬야죠. 소고기 갈비풍 에키벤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순삭. 밥 먹고 나니 여덟 시가 넘어가고 업무 시간이 가까워지니 판급이도 슬슬 일할 준비를 합니다. 그린샤 탑승하자마자 받은 그린샤 전용 두꺼운 물수건으로 노트북을 청소해주는 판급이. 이러라고 주는 물수건이 아닌. 일반 지정석과 그린샤의 차이점은 좌석 배치수도 다르고 분위기도 다르지만 또 하나의 차이점은 테이블을 앞뒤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일반실은 테이블을 펼쳐도 내 쪽으로 끌고 오지 못해 밥을 먹거나 노트북을 할 때 거리가 있어 불편한데 그린샤는 이렇게 가깝게 끌고 올 수 있어 아주 편리하죠. 나만의 움직이는 사무실 느낌이 물씬 납니다. 참고로 비행 중에는 좌석에서 노트북으로 일을 보기에는 제약이 많아 일을 못하는 단점이 존재하는 반면 신칸센의 경우는 언제 어디서든 쾌적하게 노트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죠. 이거 완전 사축 마인드죠. 신요코하마역을 출발한 지 한 시간 이십 분, 열차는 나고야역에 도착합니다. 아직 세 시간 이십 분이나 남은 여정. 아무리 편한 그린샤 좌석이라고는 하지만 계속 앉아있다가는 미칠 것 같아서 잠깐 몸을 움직이도록 하죠. 열차 내를 싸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싸돌아다니는 게 아닌 똥을 싸는 판급이 아시 개더러. 신칸센 열차는 종류에 따라 이렇게 비데가 달려있는 경우가 있어 똥쟁이들 여행하기 아주 천국입니다. 그냥 어디 사무실 화장실 뚝대하다가 갖다 놓아둔 것 같군요. 나고야를 출발한 노조미호의 그린샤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절반 이하의 탑승률입니다. 열차는 순조롭게 서쪽으로 진행 중 곧이어 교토역을 지나 신오사카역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쭉 통로석에 앉았던 판급이 이제야 옆자리 창가 쪽 아저씨가 내리게 되어 창문 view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천히 신오사카역으로 진입하는 열차. 이곳 신오사카역이 도쿄 하카타 간 중간 지점이 되겠으며 도쿄 하카타 간 천백칠십오 킬로미터 다섯 시간 거리 중 이곳 신오사카역까지가 오백오십삼 킬로미터, 딱 두 시간 반 거리이죠. 여기를 기점으로 지금까지 달려온 도카이도 신칸센 구간이 종료, 산요 신칸센 구간의 시작입니다. 운영 주체도 제이알 도카이에서 제이알 서일본으로 바뀌죠.
계속 일본어라 노트북 전원이 떨어진 판급이. 좌석 팔걸이에 부착된 콘센트를 통해 상시 전원 공급이 가능한 차내 설비입니다. 신오사카역을 출발하여 본격적으로 산요 신칸센 구간에 진입, 나머지 절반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참고로 만약 비행기를 탔다면 지금쯤 같은 오사카 상공을 날고 있었을 겁니다. 이곳 오사카는 아직 신칸센이 우세인 동네가 되겠습니다. 신고베역을 지납니다. 신고베 아닙니다. 아까 신요코하마역 출발하자마자 받은 고성능 물티슈를 다시 받았습니다. 운용 주체가 바뀌면서 다시 준 것 같네요. 일부 노조미호 열차가 정차하는 히메지역 통과. 열차는 도쿄역을 출발하고 세 시간 십육 분 만에 주고쿠지방 교통의 요지 오카야마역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남쪽으로는 시코쿠, 북쪽으로는 시마네, 돗토리 방면 특급 열차로 환승이 가능합니다. 전 직장에서 참 자주 왔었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남겼던 기억이 나네요. 탑승 시간이 세 시간이 넘어가자 슬슬 다리가 저려오는 판급이 이렇게 좌석 발 받침대에 발을 올려보거나 맨발로도 이렇게 편한 자세를 해봅니다. 그린샤의 푹신푹신한 좌석이라 다섯 시간 버틸만한 거지 일반실이었으면 엉덩이와 허리 아작날 것 같은 판돼지. 아무렇지도 않게 가고시마에서 삿포로까지 제이알패스 들고 쏘다니던 고등학생 시절이 그립군요. 어느덧 열차는 히로시마현에 접어들고 제철업으로 유명한 현내 제이의 도시 후쿠야마에 도착합니다. 도쿄역을 출발한 지 세 시간 삼십삼 분이 경과하였습니다. 앞으로 한 시간 반이면 목적지인 하카타역에 도착. 서쪽으로 갈수록 열차는 한산해집니다. 수도권에서부터의 상용 수요는 거리가 벌어질수록 비행기 쪽으로 옮겨가기 때문이죠. 도쿄에서의 신칸센 수요가 비행기 수요보다 많은 마지막 구간이 이곳 히로시마입니다. 오사카, 교토, 고베의 게이한신 경제권 도시들을 제외하고 혼슈 서일본 지방에서 유일하게 백만 인구가 넘는 대도시 히로시마. 도쿄에서 약 네 시간이 걸리며 소요시간 네 시간을 경계로 네 시간 이내이면 신칸센 이용이 유리, 네 시간이 넘어가면 비행기 이용이 유리한 경향이 강하며 이러한 사회적 통념을 네 시간의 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열차는 히로시마 시내를 벗어나 혼슈의 끄트머리 현 야마구치현에 접어듭니다. 제가 탄 노조미호는 야마구치현을 쌩까고 바로 규슈로 들어가 고쿠라역에 정차 예정입니다. 현재 속도 약 시속 삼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스피드로 질주 중입니다. 지금 달리는 산요 신칸센 구간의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 킬로미터이며 이는 아까 신오사카역까지 이용한 도카이도 신칸센의 최고 시속 이백팔십오 킬로미터보다 빠른 수치입니다. 육십 년대 개통된 도카이도 신칸센의 경우 터널이 거의 없어 구불구불한 선형으로 속도에 제약이 생기는 반면 비교적 늦게 개통된 산요 신칸센의 경우 노선 대부분을 터널과 교량으로 박아 노선을 최대한 일직선으로 만들어 비교적 속도 제약이 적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속도를 크게 줄이는 열차. 이윽고 창밖에는 거대한 공업단지가 펼쳐지게 됩니다. 야마구치현 슈난시 도쿠야마역 통과 전의 풍경이며 일본 이 위의 정유회사인 이데미츠의 정유소가 차창을 수놓습니다. 이외에도 도쿠야마와 토소의 석유화학공장, 일본 제철 야마구치 제철소가 위치한 이곳 도쿠야마역은 예전에 올린 우베공항 영상에서 다룬 우베흥산과 유니클로와 더불어 야마구치현 경제의 상징과도 같은 동네입니다. 도쿠야마역 전후로 급커브 구간이 있어 역 통과 제한 속도가 백팔십오 킬로미터인 덕분에 이런 공장 풍경을 다 보다니 가관입니다. 도중 가격정차 고다마호 열차만 서는 아사역을 통과, 열차는 착실히 서쪽으로 서쪽으로 진행해 갑니다. 이윽고 혼슈의 끄트머리이자 마지막 신칸센역인 신시모노세키역을 통과합니다. 야마구치현 시모노세키는 역사책에도 나오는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유명한 야마구치현의 제일 도시입니다. 일제강점기 때는 한반도와 혼슈를 이어주던 부간연락선의 출발지이기도 했고 지금도 부간훼리가 부산항과 이곳 시모노세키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열차는 이윽고 지하로 진입. 단숨에 칸몬해협을 통과하여 큐슈섬 후쿠오카현에 들어왔습니다. 하저터널 내부에서 고쿠라역 도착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고쿠라역에 있는 이곳 기타큐슈시는 옛날부터 제철산업으로 번성한 지역이었으며 지금도 일본 제철의 야하타 제철소가 있는 이곳 기타큐슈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쿄를 출발한 지 네 시간 사십삼 분여, 이제 십육 분만 더 달리면 목적지인 후쿠오카시 하카타역입니다. 하카타역 도착을 앞두고 텅텅 빈 그린샤 내부입니다. 장장 다섯 시간의 이동이므로 밥은 두 끼를 준비해야죠. 열두 시가 넘었으니 아까 아침에 먹은 도시락에 이어 빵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윽고 오늘 신칸센 여정의 마지막 역인 하카타역 도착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이렇게 장장 다섯 시간의 대여정이 마무리되는 순간입니다. 사실 이미 아까 히로시마를 출발한 시점부터 머릿속에서는 아 그냥 비행기로 편하게 갈걸 이라는 후회가 몰려왔었습니다. 실제로 도쿄 후쿠오카 이동 시 신칸센을 이용하는 변태는 칠 점 사 퍼센트밖에 없다는 조사 결과입니다. 하카타역에 도착 직후 그린샤의 모습입니다. 탑승률 십 퍼센트도 안 된 채로 도착했더군요. 하카타역 역명판. 선로는 이후로도 계속 이어져 있어 규슈 신칸센이라는 이름으로 가고시마 중앙역까지 약 이백팔십구 킬로미터 더 이어져 있습니다. 규슈 신칸센 말고도 규슈 각지로 떠나는 열차들의 시발역이 되는 교통의 요지 이곳 하카타역입니다. 예전에 판급이가 리뷰한 유후인 벳부로 향하는 유후인 노모리 열차도 이곳 하카타에서 출발하죠. 플랫폼을 벗어나 콘코스로 내려왔습니다. 평일 낮 시간임에도 역시 대도시 후쿠오카답게 많은 사람들이 신칸센을 이용하러 들어와 있습니다.
명란의 고장 후쿠오카답게 대량의 명란젓 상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기다가 밥 한 공기 비벼서 함락시켜버리고 싶군요. 슬슬 후쿠오카에 온 실감이 나기 시작하는군요. 역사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를 탔더라면 한 시간도 더 전에 이 풍경들을 볼 수 있었겠네요. 이번 영상은 도쿄에서 후쿠오카까지 신칸센 그린샤를 타고 이동해봤습니다. 사실 수치에서 보듯 비행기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는 가운데 굳이 신칸센이랑 비교할 필요가 없는데 왜 굳이? 라는 의문이 떠오르는데요. 그러게요. 판급이가 뽑은 도쿄 하카타 간 신칸센 이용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해진 시간표대로 운행하므로 지연될 걱정이 없음. 비행기는 툭하면 지연되고 결항의 리스크도 있으므로 중요한 비즈니스 약속 같은 경우는 신칸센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좌석 공급수도 많고 요금도 크게 변동하지 않음. 비행기 같은 경우는 시간대와 시기에 따라 요금이 천차만별이죠. 환승 저항이 적다. 비행기의 경우 공항까지 목적지까지의 환승이 빈번하므로 많은 짐을 가지고 있거나 환승을 선호하지 않는 경우는 신칸센을 이용하게 되죠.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업무를 볼 수 있음. 비행기의 경우 이착륙 시에 전자기기와 테이블 사용이 금지되는 것은 물론 인터넷 사용도 제한적이라 업무를 보는데 지장이 많지만 신칸센은 어디 그냥 사무실 떼어다가 놓은 것처럼 편하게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어디서 사축 냄새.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제이알 패스를 이용하실 때 열의 아홉은 판급이가 이용한 도쿄 하카타 구간을 신칸센으로, 그것도 소요시간 더 걸리는 히카리호나 코다마호를 이용하실 텐데 이 영상 보면서 침 좀 흘리시라. 암튼 다음 영상에서 얼마나 비행기가 빠르게 후쿠오카 도쿄를 이어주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